오늘 연예계와 재계의 경계가 흔들렸다는 이야기가 온라인을 뒤덮었습니다. 신라호텔의 수장으로 알려진 한 재계 인사가 신예 가수 빈예서의 집을 조용히 방문했고 그 현장을 본 뒤 노래만 생각하며 살 수 있도록 안정적인 보금자리를 돕겠다는 뜻을 전했다는 제보가 있다는 것이죠. 이 소식은 아직 공식 확인 절차가 끝나지 않은 비확정 루머성 정보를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은 여러 커뮤니티와 제보, 취재 요청 과정에서 모인 정황을 창작적으로 재구성한 엔터 뉴스 스토리임을 먼저 밝힙니다. 정확한 사실관계는 추후 당사자 측 공식 입장으로 확인해 주시고 본 영상 원고는 그 전까지 드라마틱 리포트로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주말 늦은 저녁, 빽빽한 스케줄을 마치고 돌아온 빈예서의 집. 오래된 전등이 희미하게 깜박이고 벽지 가장자리에 세월이 한눈에 읽히는 작은 방. 온라인에 올라온 제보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낡은 침대 프레임, 먼지가 얹힌 서랍장, 작업실에서 가져왔다는 케이블 박스가 구석에 수북. 무대 위의 화려함과는 너무 다른 풍경이었다. 이 얘기만으로도 댓글창에는 탄식과 응원이 동시에 쏟아졌습니다. 실력은 이미 메이저인데 현실은 아직 연습생 같구나. 아티스트가 목소리만 챙길 게 아니라 살아낼 자리도 필요하다. 누군가는 공감했고 누군가는 의심했습니다. 그리고 논쟁의 한복판에서 가장 크게 회자된 문장이 하나 있었습니다. 내가 팬으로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응원은 내가 노래에만 몰두하도록 환경을 정비해주는 일. 이 문장을 말한 당사자가 진짜로 이부진 회장인지 아니면 그와 관계된 다른 재계 인사인지 또는 제보자의 과장인지 아직은 오리무중입니다. 다만 이 짧은 선의의 의지가 만들어낸 파급력만큼은 분명했습니다. 한 사람의 삶이, 한 곡의 노래가 생활의 기반 위에서 자란다는 사실을 대중이 다시 떠올렸으니까요. 빈예서는 요즘 한국 대중음악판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지지층을 확장하고 있는 신예입니다. 트로트의 선율에 알앤비의 결을 얹고 클래식한 가사에 현대적 호흡을 심어 오래된 장르의 문장을 오늘의 템포로 다시 써 내려갑니다. 그녀의 무대가 유난히 긴 잔향을 남기는 이유는 단순한 발성의 묘가 아닙니다. 낮게 깔린 도입부에서 숨을 길게 모으고 클라이맥스에서 울컥하는 듯하다가도 한 박자 뒤로 물러나는 그 여백, 바로 그 여백에 관객 각자의 이야기가 들어갈 자리가 생기기 때문이죠. 그래서 에스엔에스에는 늘 같은 종류의 코멘트가 달립니다. 이건 내 얘기다. 내 젊은 날이 떠오른다. 그 사람의 이름을 갑자기 불러버렸다. 노래가 개인의 일기장에 스며드는 순간 아티스트는 비로소 대중의 기억이 됩니다.
하지만 기억을 만드는 일은 아름답기만 하지는 않습니다. 최근 한 예능 촬영 현장에서 벌어졌다는 찬 음식 논란이 바로 그 반증입니다. 촬영 중 제공된 식사가 냉장 상태로 전달됐고 새벽부터 이어진 스케줄 속에 기진맥진한 빈예서가 그대로 허겁지겁 먹는 장면을 지켜본 할머니가 현장에서 눈물을 보이며 항의했다. 이런 관객 후기가 돌자 팬덤은 즉시 행동에 들어갔습니다. 아티스트 복지 체크리스트를 현장에 상시 배치해달라. 따뜻한 식사와 휴식 시간은 최소한의 안전수칙으로 보장하라. 팬클럽 운영진 명의의 요청서가 방송사와 제작사에 발송됐고 해시태그 캠페인이 시작되었습니다. 제작진 측은 동선상 따뜻한 식사를 제때 제공하지 못한 구간이 있었고 향후 개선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비공식으로 전했다는 제보도 이어졌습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이번 해프닝은 분명한 화두를 남겼습니다. 좋은 무대의 시작은 좋은 컨디션이라는 사실, 그리고 그것을 지키는 일이 스태프와 팬, 제작사와 후원자 모두의 몫이라는 점 말입니다. 논란과 응원이 교차하는 사이 포털의 실시간 검색어에는 빈예서가 무섭게 치고 올라가더니 한 시간가량 지나 순위에서 조용히 사라졌다는 캡처 이미지들이 공유되었습니다. 알고리즘 조정인지 자연 감소인지 또는 오인인지 맥락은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검색어의 굴곡과 무관하게 분명한 것은 조회수가 내려가도 귀에 남은 노래는 내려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언젠가부터 대중은 숫자 대신 지속력을 보기 시작했고 그 기준에서 빈예서의 목소리는 충분히 오랫동안, 충분히 깊게 남아왔습니다. 다시 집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보금자리 지원 의사가 진짜였다면 그게 실제 매입이든 장기 임대 보증이든 혹은 창작자 주거 프로그램 연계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일 겁니다. 지원은 조용할수록 오래 간다는 것. 이 부분에서 업계의 베테랑들이 공통으로 남긴 코멘트가 인상적입니다. 큰 돈이 아닌 지속 가능한 시스템이 필요하다. 한 번의 선행이 아니라 여러 제작사와 기업이 함께 참여하는 현장 복지 가이드라인 만들기, 촬영지 별로 표준화된 식사, 휴식 규정, 야외 촬영 대비 방안 방수 장비의 의무 지급, 심리 상담 정례와 같은 실무적 장치들. 팬덤 쪽에서도 움직임이 보입니다. 빠른 간식 커피차 대신 현장에서 사용 가능한 따뜻한 식사 바우처 지원을 검토하고 무분별한 화환 대신 복지 펀딩으로 전환하자는 제안이 올라오고 있죠. 좋아하는 마음이 생활의 디테일로 바뀔 때 노래는 더 멀리 갑니다. 빈예서 본인은 어떤 마음일까요? 그녀의 에스엔에스에는 짧은 문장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과분한 사랑, 잘 받았습니다. 더 오래, 더 건강하게, 더 좋은 노래로 갚겠습니다. 지나치게 화려한 수식도, 과장된 공약도 없었습니다. 오래와 건강 두 단어가 모든 걸 설명했습니다.
소속사 측에서도 일정 일부를 조정하고 체력 관리와 현장 케어를 강화하겠다는 내부 방침이 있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거창한 선언 없이 오늘의 스케줄표부터 바꾸는 선택. 이런 종류의 변화가 진짜 변화를 부릅니다. 물론 모든 이야기는 언제든 반전될 수 있습니다. 이부진 회장의 방문 자체가 루머일 수도 있고 제보의 일부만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분명해진 건 하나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대 뒤의 삶을 함께 이야기하기 시작했다는 것. 재능은 무대에서 꽃피지만 그 뿌리는 하루 세 끼와 충분한 잠, 안전한 이동과 따뜻한 공간에 뻗어 있습니다. 팬덤이 할 수 있는 가장 멋진 일은 때로 더 크게가 아니라 더 바르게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제작사와 방송사는 화려한 조명 이전에 안전복지 담당자를 배치해야 하고 기업과 후원자는 노출보다 지속성을, 단발성보다 표준화를 고민해야 합니다. 그 모든 노력이 모이면 우리는 마침내 숫자 말고 목소리로 리더보드를 채울 수 있습니다. 이번 사태가 던진 질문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래 듣고 싶은 사람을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있나, 찰나의 트렌드가 아니라 십 년을 버틸 수 있는 시스템을, 불쑥 찾아온 상처를 덮는 미봉책이 아니라 상처가 나지 않게 하는 생활의 장치를, 빨리보다 보래, 크게보다 깊게 빈예서가 남긴 두 단어를 이 판의 새로운 합의로 만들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음악. 결국 모든 것은 다시 노래로 돌아옵니다. 다음 무대에서 그녀의 호흡은 더 단단해질 겁니다. 도입부에서 살짝 삼키던 모음을 조금 더 또렷이 세우고 간주에서 한 박자 길게 숨을 고르며 마지막 코다에서 떨림을 의도적으로 남겨 관객의 심장에 여백의 파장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무대가 끝난 뒤에도 흩어지지 않는 그 파장, 바로 그것이 대중이 말하는 명무대의 정의죠. 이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가 할 일은 아주 단순합니다. 그녀가 제때 먹고, 제때 쉬고, 제때 노래할 수 있도록 응원을 생활로 바꾸는 일, 좋아요와 구독, 해시태그를 넘어 현장과 사람으로 가닿는 응원. 마지막으로 다시 강조합니다. 오늘 전한 장면들 가운데는 확인되지 않은 제보가 섞여 있습니다. 본 보도는 창작 각색 리포트이며 정확한 사실관계는 당사자와 관계사의 공식 입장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럼에도 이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는 선명합니다. 노래는 사람에서 나오고 사람은 삶에서 자란다는 것, 무대를 만드는 일은 무대를 지킬 수 있는 삶을 만드는 일과 다르지 않다는 것. 우리가 그 당연함을 잊지 않을 때 빈예서의 다음 한 소절은 이전보다 더 멀리, 더 깊이 도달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 장면을 끝까지 지켜보고 싶은 분들은 채널 고정해 두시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모레 듣게 하는 응원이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노래와 사람, 그리고 우리가 만드는 무대의 내일을 함께 바꿔봅시다.